이번 발사는 이노스페이스의 첫 상업 발사 도전으로 한빛 나노가 브라질 알칸타라에서 이륙했고 1단 하이브리드 엔진이 정상 점화되며 수직 비행을 시작했다. 그러나 약 30초 만에 기체 이상이 감지되어 지상 안전구역으로 낙하했고 18kg 규모의 탑재체를 300km 궤도에 올리는 임무는 실패했다. 발사 시도는 한국의 민간 우주 개발이 민간 중심의 뉴 스페이스 시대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였고 지난달 발사 연기와 여러 이슈를 거쳐 재도전에 나섰다. 발사 일정은 지상 시스템 이상, 냉각 계통 문제, 밸브 문제 등으로 여러 차례 연기됐다. 구체적으로 25톤급 1단 하이브리드 엔진이 정상 점화되며 수직으로 상승했으나 발사 직후 최대 동압 구간에서 화염과 기체 이상 신호가 포착되며 임무 종료로 이어졌다. 영상 자막에 최대 동압 구간이 표기되어 공기역학적 부담이 사고로 연결된 점이 확인된다. 실패에도 불구하고 민간 우주시장에 대한 실질적 진전으로 평가된다. 임무 종료 원인에 대한 기술 검토를 약속했고 실제 비행 환경에서 얻은 데이터는 향후 추진 운용 성능의 구체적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향후 전망으로 이노스페이스는 내년 상반기 재도전을 계획하며 민간 기업의 수익성 개선과 안전성 확보를 함께 추진한다. 해외 기업 사례를 참고하며 실패를 디딤돌로 삼으려는 노력이 강조된다. 시청자에게 전달하는 핵심 메시지는 기술 도전에서의 실패를 외면하지 않고 얻은 데이터로 차후 성능을 개선하는 것의 중요성이다. 민간 발사체 도전은 계속되며 안전 기준을 준수하면서 재도전 의지를 유지해야 한다. 요약하면 한빛 나노의 첫 도전은 궤도 달성에 실패했지만 실제 비행 데이터와 현장 안전 운용에 대한 교훈을 남겼다. 발사 연기와 기술 점검을 거쳐 내년 상반기에 재도전을 시도한다는 메시지로 한국 민간 우주개발의 지속성에 대한 기대를 남긴다.